<laughs>
어.
막판이 이 맵이네.
아, 그 정글 빼- 빼고 다 모른다 했죠?
재밌네.
정크랫 빼고 다 모르겠어요.
키이라 조심하세요. 진짜 적폐예요.
저, 저,
<laughs>
꼭, 그, 루시안이랑, 아니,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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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어서 오세요.
아, 채팅창에 야 갔냐 이러길래 왔다 왔다 이랬어요.
아, <laughs>
What the what the?
네, 왔다 왔다.
야, 야, 야.
아, I'm coming.
이분들이 팡돌님 욕했어요.
뭐라고 욕했어요?
누구요?
음.
감자님 조용해지셨어. 착해, 착하셔가지고 거짓말 못 친다 이 말이야.
극기의 바람이 좋을까요? 아니면 막기가 좋을까? 아니야. 내가, 내가 골라보자.
아, 무라딘 저도 안 해봐서. 썰님!
네.
무라딘 핵 좀 알려주세요.
저요?
네.
저는 재개바람 많이 가서.
아, 무라딘도 재기의 바람이 있구나.
네, 재개바람 있는데 그 패시브 강화예요.
음. 그래서 막기 한번 가봤어요.
네. 오케이. 아니,
마이앱을 많이
어,
솔자님, 저는
보이지를
확인.
그, 네, 제라툴 스토커 사양입니다.
못한다.
네, 제라툴이 멋있긴 하지만 사양입니다.
아야.
어흥, 야흥.
맞췄다. 까비.
그럼 한 번 더 스턴을.
아야. 쿨타임이 너무 길어, 이거.
제가 위에서 블레이즈랑 놀게요.
아이고.
밑에 스킬 없고.
되게.
그리고 감자, 감자님, 여기 하트 있잖아요. 이게 피랑 마나 회복해주는 거거든요.
아, 그거.
그래서 파란색이나 핑크색일 때 감자님이 드셔주시면 아주 좋아요.
그렇군요.
실명.
엄마야.
안 돼, 안 돼, 빠져야 될 것 같아.
빠져야 돼요, 지금.
네.
위험합니다.
그리고 무라딘 걸어 들어가서 Q 맞추고 W 쓰고 비비다가 E로 나오면 된다고 합니다.
일단 딜.
걸어 들어가서 Q 맞추고 W로 비비다가 E로 나오, 오케이.
오케이.
블레이즈랑 노는 중.
확인. 어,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아.
어, 잠깐만요. 조심하세요.
사 대 일, 일일 때 혼자 들어가시면 이제 그거는 이제 네, 죽음을 보실 수 있어요.
아, 잠깐만요.
아이, 맞췄는데.
위다.
아야.
어, 무서운 분이시네. 잠깐, 실명.
아,
블레이즈 아무것도 못하죠.
물 좀 먹겠습니다.
확인.
맛있는 물.
냠냠.
누가 마서 먹나요?
팡돌님 귀에도 물 있잖아요. <laughs>
예, 그, 맞아. 귀에 물 상황 났, 상황이
오, 있던, 오, 있던.
Oh no! Oh no! Oh,
귀에 물이 빠진 거는 잘 모르겠는데, 귀가 깨끗해진 건 느껴져요. 음.
머리를 통통 쳐보세요, 그럼.
음.
이거 밟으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밟으면 이동불가 돼요. 밟지 마세요.
네, 더 실해요.
지뢰요, 지뢰.
그거 제가 밟, 밟으러 가요, 근데. <laughs> 처리는 할 수 있다만.
그거 안 좋은 거예요. 먹지 마세요.
안 좋은 거구나.
네.
네.
어, 잠깐만요.
안 돼.
어, 잠깐만.
어, 정크대 고마워.
oh
아, 이렇게 되구나.
어!
oh! I thought I saw that dinosaur.
죄송합니다. 힐이 없어요.
아니, 저 거리가 저기 닿는다고요?
네, 다요.
아, 하긴.
<laughs>
아, 닿는구나.
우리의 딜러가 어디로 갔는가.
닿는구나.
빨리라, 빨리라, 빨리라.
어, 충격 지뢰 조심.
음, 난 스턴 안 먹히나 봐야 돼요.
어,
함 터트려봐라. 막 터트려봐라.
어,
지뢰 제거 완료.
확인.
일로 오겠지? 일로 오겠지? 아, 못 맞췄어.
맞고. 저 포탑 있어요.
아하, 아프다. <laughs>
여러분, 무리하지 마세요.
왜 쟤 토로보네.
우리 지금 데스윙 피 얼마 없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난 그럼 빠진다.
와, 정크랫 왜 이게 친절하지? <laughs>
미안, 미안,
저 물 마시고 바로 합류합니다.
저 집에 갈게요.
미안.
미안합니다.
확인.
Uh oh, I'm dead.
오지마.
어, 아, 감사님 빠져야 돼요. 저희밖에 없어요.
우후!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렇게 빠지면 돼요.
<laughs>
좋아요.
이거 그냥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저거.
네, 줍시다. 주고 우리 캠프 챙깁시다,
아, 제가 조금
아, 저요?
그러면.
막고 있을게요, 그러면.
라인 정리하면서 캠프 챙깁시다.
조용하니만 막아요.
냉,
와, 애들 다 여기 몰려있네요. <laughs> 와우, 아유, 징그러.
징그럽네. 어우, 야. 내가 스턴 안 먹혀서 다행이지.
아, 감사님 이리 오세요.
씨.
아, 이거 줘야겠는데.
냉.
아,
네, 저희 이거 먹읍시다.
먹고 계세요. 애들 지금 다 bottom에 있어서.
오케이. <laughs> 상대방이 모기 박멸을 위해 장구벌레를 처치했네요. 확인.
뚝, 딱, 어.
따따따따.
저 싸우나?
어, 이거.
No, no, no.
싸우네?
면?
Heal 받으세요. 어?
안 되잖아.
어? 이거 패치됐네? 아, 이런? <laughs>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너 뭐야.
이제 캠프 먹고 경험치 좀 챙깁시다.
냠이. 맛있다.
감장님도 도망가시면 돼요.
헤야.
우물 좀 먹고 올게요.
오케이.
아, 우물 부숴버렸네, 누가? <laughs>
음, 아까 싸울 때, 예.
우리 이거 지금 먹어도 되나?
처리, 아,
아, 드세요.
될, 될, 되겠죠?
여기 어떻게 해요?
나잡아봐라.
상대 고래, 예.
여기 포기해야 되나요, 이거?
네, 거기 그냥 견제만 하시면 돼요. 죽을 정도로 막 들어갈 필요는 없고.
나 잡아봐라.
정크레드 왔어요, 여기.
아, 너 거슬려.
키라도 왔네. 미안하다.
I'm coming top.
젠지 완료.
<clears throat> 자기 레벨은 어디서 봐요?
레벨은
모르나요?
어디서 상단에 보시면 돼요.
위에서 볼 수 있어요. 시각?
상단에 팔, 구 써있는 게 레벨이에요. 저희 팀 레벨 공유예요.
아,
네, 전원 같은 레벨.
저는 같은 레벨이구나.
네, 같은 레벨이에요.
Uh oh.
아, 이런.
어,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아, 안 돼.
띠띠빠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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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거, 이거, 이거.
I got the turret, the turret, the turret, I got it!
어,
오케이, 오케이. 왜 발로야냐고.
어, 아깝다, 저거. 어이구.
아하, 죽겠다.
어, 유탄 노, 노,
뭐 이리 아프노. 저,
Oh!
노, 노, 노.
안 되나? 얘부터 잡으면 안 되나?
넌 이미 죽어있다. 아.
어, 좋아요. 나이스.
휴, 휴.
아유, 아파라.
저희 이제 캠프 막 먹읍시다.
정크랫 궁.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일로 와봐.
엄마, 엄마, 엄마. 나 잡아봐라.
목표를 포착했다.
네, 잡으셨네요, 지금. <laughs> 심형타임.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네, 초보 오더 팡돌의, 네, 오더 성장기입니다.
돌아가.
와, 저거 보죠.
지뢰 제거반 일단 터트려라.
저집을 갈지롱.
오케이, 터트렸고.
저리 불가. 와우.
역시 나 뒤에서 올 줄 알았지.
오케이.
이티파파.
대격변 이제 준비됐습니다.
네.
저도 궁 준비됐어요.
어휴, 어휴. 굶깁니다. 어우, 어우, 씨.
나 녹습니다, 당신.
What just happened?
와우.
우리 리리.
나 아무것도 못하고 녹았어.
뭐야, 뭐야. 안 돼! <laughs>
어마마.
나 아무것도 못했어, 미친.
와, 실식이 장난 아니다.
아, 춤춘다. 아이고. 아이고.
음...
아.
잠깐만, 지금 특성 차이는 안 나는데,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시야를 보여주고.
조용조리 와야겠다.
안돼, 저리가.
어.
아야.
아, 키아라 딜 때문에 내가 너무.
아, 마이에브부터 때려야 되는데.
I'm dead. Oh no.
키아라 기절.
We living?
좋아요.
드세요, 드세요. 어, 예, 예, 예. 드세요.
Oh yeah, yeah.
아, 아깝다.
오, 오, no, no, no.
Oh. Oh no.
살았다.
어, 와, fake 쩌네.
어디 갔어?
어허.
레이니 어서오세요, 레아. 아, 음.
Ouch. Ouch. Oh, I'm still alive.
이거 틈만 나면 그냥 여기 정찰 캠프 좀 먹으면서 합시다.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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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케이.
어머나, 깜짝이야.
알겠어요. 마이브부터 잡읍시다.
어, 잠깐. 어우, 어우, 잠깐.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어우, 마이분이 살려줘요.
Whoa.
어, 어, 어.
Oh, I missed it.
실명이란다.
잘했어요. 그거 맞으면 안 돼요, 공주님.
Ah!
오케이. <laughs> 잘했어요.
야지.
네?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케이, healer 끊었고.
아주 좋.
Oh no, I'm pit.
오,
Oh no.
누나.
오케이, 오케이.
Oh, I'm okay.
이단
Yay. Heals.
아, 나 heal 못 받지. 여기 왜 있냐, 난.
한잔하지 친구.
그 중간중간 가면서 라인 정리도 하면서 경험치 조금이라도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특성차가 나가지고.
네, 경험치 좀 얻어야 돼요. 지금 십삼 레벨이라서 저기.
또 잡읍시다. 얘 잡아요.
어, 잠깐.
근데 난 스킬 어디다 쓰는 거니, 지금?
탱커부터.
오케이?
됐다. 오, 됐다.
들어갔다.
아이고.
Ouch.
오케이, 드디어 넣었다.
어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무리하지 말고요. 라인 챙기고 캠프 챙기고 경험치부터 챙깁시다.
일단 경, 정찰부터 먹으세요. 그게 제일 빨라요.
정찰 이거부터요?
네. 지금 시야가 많이 뺏겨서 우리가 어딘지 다 알아요.
그리고 시야가 있어가 제가 내려올 수 있기에.
음, 음. 절대 유리대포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어, 뭐야. 어우. 야, 이 나쁜 놈들아.
And
오케이, nice.
야, 알레 이리 와.
좋아요.
너희들 실명 앞에서는 초짜라고.
알레 이리 와.
참.
Nice, 좋아요. 오, 엄청 좋아요. 음, top에 저걸 부술까?
왕.
부수고 뒤에 참아서 겐지 먹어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왕. 그런데 mana가 없어요. <clears throat> 이래서 mana 있는 챔피언, 아니, mana 있는 저거는
전 상식 낄게요.
Q, Q, Q.
살려줘.
잡나?
못 잡았다.
어허허허허허허.
가, 뺍시다, 뺍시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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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일단 빼고.
여기서 죽으면 바보.
어, 죽어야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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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친구들 있음.
너무 치, 친절한 팡초님이었다. <laughs>
이, 그냥 빠지고요. 이런 거, 이런 거 먹읍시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맞았어.
그리고 bottom도 누가 막아야 돼요.
일단은 포탑부터 먹어야겠네요. 저거 겐지는 못 먹어요. 어.
아, 그래요? Bottom을 감자님, 감자님 bottom 막아주세요.
냄.
감사해요.
이거 빨리 먹고 바로 겐지 먹으러 갑시다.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아, 진짜 제가 메인 오더가 됐어요, 여러분.
와, 메인 리더.
와, 좀처럼 없는 일인데, 이거. 이거 다
와우.
짜, 할 수 있나?
따라잡았어요, 지금.
와, 고인물.
전 삼삼삼입니다. <laughs> 탕보다 미지, 믿음직스럽다고. 감사감사. 그리고 top을
여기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밑에 한타 해야 하나?
여기 다
얘 top
한번 하자고요.
있어요.
여기 다 있네요.
한타?
실례합니다.
어, 이거, 어, 빼야 하나, 이거?
어, 어,
이거, 음,
오. 전단 돌리기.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오,
어?
오케이.
오.
맞았다. 잠시만, 이거
정크.
아,
빼야, 빼야 할 것 같은데, 그냥. 빼, 빼야 돼, 빼야 돼.
여러분, 저희 top 그, 끝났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탑이.
그냥 빼야 돼.
네, 뺍시다, 뺍시다. 런 어웨이!
일단 튀어요, 일단 튀어요, 일단
아,
저도 피 없음, 저도
튀어요.
못 맞췄네.
피 없음.
그러면,
위엔 제가 막을게요.
어, 확인.
그럼 top을 데스윙이 막으니까,
전 아래로 갈게요, 그러면.
음, 오케이. 아, 진짜 치열하다.
아래 다 있네, 근데.
이거 먹읍시다, 저희.
아니요, 지금 가까워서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네.
알겠어요?
포탑 조심.
어, 잘못 찍었어. 세 번째 거 찍고 싶었는데.
이거 하자.
어...
어우.
뒤로 돌아가면, 아, 데스윙 있으니까.
아야.
근데 제가 피가 많이 이게 없어서.
가무님 조심하세요.
디스코.
오, 천단 돌리기.
알렉 처리.
어.
그리고 저 피 없음.
어머나, 나도 피 없는데.
여기서 잡을 수 있는 애들 잡고 가볼까요?
네, 잠깐만요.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못 잡나?
와, 저 타이어 진짜. <laughs>
시야 보이면, 어, 잠시만.
아파.
잠시만.
그냥 라인 먹는 걸로.
전 아래로 갈게요.
확인.
쟤 죽일 수, 못 죽이려나?
경험치는 따라갔어요.
저요. 저희 이거 아니다, 이거 먹읍시다.
그러네.
네, 알겠. 아, 덧.
더 처리해드려요?
알려주죠 뭐.
아, 더, 아, 제가 밟아가지고.
아, 이거 침묵이네.
아, 네, 확인.
아,
친절한 리리가 몸을 대줬다.
아 너무 따가워.
아, 제가 보조 관련 안 갔나요? 그렇군요, 확인.
한 번 오겠는데.
아이씨, 못 먹었네.
아이고, 간다님 치세요.
어, 끄세요.
I'm coming.
어, 안 돼.
어,
Oh.
써야지, 그냥.
안 돼.
아, 리리 살려. 판다 살려.
그러면 한타 망했어. 어? 잠시만, 안 망했다? 안 망했다.
최대한 열심히 싸우는 중.
히라 잡고.
오케이.
Nice.
오케이. 됐다.
Nice.
오케이.
와, 힘들었다.
사면킬.
좋아요.
We're making comebacks.
저 집 갈게요. 휴. 네.
바수 캠프는 뭐예요?
어떤 캠프요?
네?
바수 캠프.
파수 캠프.
파수 캠프가 그 겐지예요, 지금. 싸, 그 정리하고 있는 거.
마하.
오케이. 여기, 여기.
그냥 파수 캠프를 키 큰 겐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난 또.
그, 너, 님들 내려오실 때까지 여기 정리하고 있을게요.
네.
혼자서 못 먹어요, 저거 파수 캠프?
얘 왔어요. 어, 뭐.
왔어요.
바리안 같은 캐릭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때리고 있으면 돼요.
음.
그리고 저거 조심하세요.
음.
오호.
건물이다.
이거 우리가 잘만 하면 이십에 바로 찍어요.
오케이. 저희가 이제 유리해졌네요. 아, 다행이다.
어? 키라?
키라 조심하시고. 음,
아니, 끈 것이죠.
아.
오, 잠깐.
기절.
짜증, 어, 잠깐만요.
어?
Uh-oh.
쟤네
어, 음.
Oh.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어어어어어어어, 어우, 큰일 날 뻔했다.
Oh! I'm okay.
오케이.
키라 처치.
키라 컷. 어, 힐 줄게요.
화물, 화물, 화물.
일단 밀어요. 조금만 하면 이십 레벨 됩니다.
오케이. 음.
아, 내렸다.
음,
오지마.
오케이.
음, 어.
기절.
자, 한 단 돌리고 두 단 돌리고 다 돌려.
나이스.
피 없고.
야, 자,
불기절.
아,
Come here!
잘하면, 잘하면 잡을 수 있어.
황루님 나이스샷.
오케이.
휴.
밀고, 겐지, 이거 이겼나?
어, 잠깐.
이걸 그래도 역전 안 해?
빨리 밀어볼까요?
Nice, nice.
키라밖에 없는데?
아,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밀죠, 그냥?
오케이. 쟤네 많이 죽었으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전에 빨리 없애는 걸로 합시다. 호호!
우후.
빨리, 빨리.
팡돌님의 성공적인 오더 데뷔전 감사합니다. 감동. 다 오더 잘 따라주셔서 너무 좋네요. 이게 바로 오더, 오더 하는 맛이구나.
우지끈.
오오오. 천단 돌리기, 천단 돌리기,
이거 핵만 치면 이-
깨나?
천단 돌리기.
괜찮을 것 같은데?
깨나?
난 우지끈이다!
그래! 가부님이 해결해 줄 거야!
Nice!
예, 됐다!
예!
Yay!
Nice!
이게 바로 시공이다!
We made the comeback!
예, 이게 바로 히오스다! 아, 힘들었다.
히오스였다.
We did it!
예!
오케이, 어?
감자님, 여러분 보셨습니까?
오.
저희 방송에서 희린이가 엠브이피 하는 거는 이건 생소한 광경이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희린이 분들 걱정 말고 시참에 참여하십시오.
<laughs>
왜, 왜, 왜?
아,
왜? 왜?
아주 잘하셨습니다.
믿고 따르라 팡돌 시청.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왜요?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초심자의 행운인가?
아,
아, 알렉을 이겼어.
겸손함까지 아주 퍼펙트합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아. 아,
Nice!
All right, now I am finished.
아, 오케이, 이튼.
어우, 저도 피니시.
That was a good game to finish on.